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 우리의 카카오페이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면요. 드디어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예, 지지라인과 함께 좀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고점 대비해서 좀 털어버릴 만큼 털어버렸죠. 다시금 다음 폭등 랠리를 좀 기다리고 있다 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바로 기사부터 보도록 할 텐데 이 카카오페이가 오프라인 결제자 월 천만 명을 달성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카카오페이 오프라인 결제 기능을 소비자가 오월 월간 오백만 명을 돌파했다라는 거죠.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이 오백만 명 넘게 돌파한 곳은 카카오페이가 유일하다라고 봐주실 수가 있겠고요. 자, 어떻게 이렇게 많은 확보를 했냐면요. 카카오페이 앱을 열어서 결제하려는 유저가 소비자를 확대하고 또 가맹점을 늘리고 그러면서 결제처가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프라인 결제 사용자가 크게 늘었다라는 거고요. 결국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사실은 카카오페이 관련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 진짜 수혜주다. 뭐 이런 내용을 우리가 함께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법정 화폐나 실물 자산 등으로 고정 가치가 발행되는 암호화폐다라는 겁니다. 기존 암호화폐는 네트워크에서 거래한 뒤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현금화하기까지 고작 몇 분 사이에 가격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가 있는데 달러 가치에 연동하도록 설계하면 가격의 급변동을 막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강한 이 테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 그만큼 지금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시가총액 일 위 스테이블 코인 테더도 지금 이 위 어, 달러 기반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카카오페이가 얼마만큼 크게 부각을 받겠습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테더 비롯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내용을 함께 보실 수가 있어요. 카카오페이가 그만큼 지금 특허청에 출원도 하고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거의 독보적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죠. 이만 원대에서 십일만 원대까지 날아갔고요. 다섯 배 넘게 날아갔죠. 빠졌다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 그래서 추가적인 급등이 충분히 예상된다라는 거죠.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 현재 위기 종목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위기 종목에 있다 보니까 급변한 시세가 나와주지 않고 다소 좀 쉬어가는 모습인데 털어낼 부분 다행히 다 털어낼 모습이고 거래량도 그때 많이 터지지 않았죠. 그 말인즉슨 올라갈 때 거래량과 함께 좀 화끈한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자, 그러면 카카오페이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어디까지 바라보면 될까요? 스테이블 코인 테마가 어디까지 날아갈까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차트 분석과 함께 가격 전략 정확하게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번에 제가 정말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국내외 증권사, 외국계 아이비 투자은행들이 집중적으로 매집 들어간 종목을 준비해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돈 냄새 잘 맡는 기관이 누구죠? 바로 외국계 투자은행 제이피모건, 그리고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메릴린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수급 현황을 분석해 왔고요. 국내 증권사들 삼성, 키움, 그리고 미래에셋, 한투, 엔에이치투자증권, 자, 이쪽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외국인 기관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발송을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한화오션을 보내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설명과 모멘텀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과거 대우조선해양으로 남들 관심 안 가질 때 상당히 과대낙폭이 크게 찾아와서 제가 알려드렸었고요. 실적 개선 기대감, 미국 시장 경쟁력 강화, 트럼프 정부의 기대감, 수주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알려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저점에서 알려드려서 순식간에 여러분들께 이백이십삼 퍼센트라는 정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대박이죠? 자, 다음으로 코나아이 제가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대선 테마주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재명 테마주로 이슈가 있어서 선거 공약에 따라서 알려드렸고요. 대선 투자 같은 경우에 투자 심리 기대감이 상당하죠. 근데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제가 어느 자리에서 알려드렸었냐면요. 시세가 나와주고 전부 다 눌린 다음에 최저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짧은 기간 안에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죠. 자, 무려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원전 완전 대박이 나졌죠. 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이만 칠백 원대 라인에 들어가서 정말 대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자리 보시면 완전 최저가에 들어간 거 확인되시죠? 현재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최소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 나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는 정말 강력하게 단 일주일 만에 백오십 퍼센트, 결국에는 크게는요 오백 퍼센트 대폭등 터질 수 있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이고요. 다양한 급등 모멘텀을 갖고 있고, 예, 말씀드렸던 삼성증권뿐만 아니라 한투, 키움, 미래에셋 등 메이저 투신사들이 적극적으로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뜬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엄청난 재료와 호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보유기간이 얼마인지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아래 위로 전화번호를 공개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요. 매집이라고 문자로 매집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께 매집 종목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일주일 이내 백오십 퍼센트 수익 예상되고 삼 개월 보유하면 오백 퍼센트 대폭등 수익 예상되는 종목이니까 빠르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셔서 단 일 분이라도 더 빨리 종목 받아가셔서 꼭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카카오페이 우리가 차트 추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거래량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들어와주고 있죠. 자, 이만 원대에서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지금 삼만 원대까지 올라와줬고요. 삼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까지 날아갔죠. 거의 뭐 네 배 가까이 날아갔다 보시면 돼요. 순식간에 사백 퍼센트가 날아가줬고요. 여기서 지지선 라인 받으면서 다시금 돌파 하나 둘씩 찾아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급등 랠리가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월봉상 보면서 말씀드리면 거의 이십오만 원대에서 하방 압력이 이만 원대까지 빠져줬죠. 뭐 십이분의 일 토막 정도 나줬기 때문에 반대로 말씀드리면 열두 배가 올라갈 수가 있다. 지금 얼마 올라왔습니까? 네 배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윗꼬리를 메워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갈 길이 멀다라고 봐주실 수가 있겠죠. 주봉 보시면은 마찬가지예요. 매물대 전부 다 뚫어줬기 때문에 이제 이 자리 메울 일만 남았다. 위에 막혀있는 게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카카오페이가 스테이블 코인 대장주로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허 출원도 다 완료했죠. 그래서 지금 자리를 잘 받아가고 있는 만큼 추가 급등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이 분봉을 좀 보면서 말씀드리면 이 추세를 올려져 가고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그 속에서 널뛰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뚫어주면서 다음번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날아갈 것으로 예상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디서 사서 어디에서 팔면 좋을까? 오늘의 대박 종목 카카오페이 최저 매수가가 어디인지, 최고 목표가 어디인지, 보유기간 중요하죠. 추천 사유까지 정리된 특급 가격 전략 자료집 준비해왔습니다. 받아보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있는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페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카카오페이에 대한 이 전략 자료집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냈는데 돈 들어간 거 전혀 없으니까 편안하게 보내주시고요. 큰 수익 많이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단 일주일 만에 이 오천만 원 이상 벌었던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 한 달 만에 대기업 일 년 연봉 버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보이는 화면은 제가 팔 년간 힘들게 노력해서 개발해낸 검색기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 깡통 차보면서 시행착오를 겪었고요. 예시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계좌가 제가 방송용 계좌로 이천만 원 투입했고요. 이 거래일 만에 상한가 이렇게 도달하면서 빠르게 천만 원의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오십 퍼센트대 수익률 확인되시죠? 자, 그 다음날 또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한순간에 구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찍힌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 거래일 만에 무려 백 퍼센트 수익이 찍히면서 이천만 원 넘는 수익 확인이 되시죠? 자, 이렇게 이천만 원 넘는 수익률 정확하게 제가 백 퍼센트 수익을 찍었다라는 거죠. 자, 바로 팔 년간 수없이 깡통 차면서 개발한 이 검색식 하나로 순식간에 이렇게 수익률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주일 만에 무려 얼마 수익이 찍혀줬느냐?
이렇게 오천만 원 수익이 찍히면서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률 확인되시죠? 제가 절대 계좌 조작이 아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 계좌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 만에 이렇게 오천만 원 만들었으면 뭐예요? 이 한 달에 몇 억 만드는 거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의 연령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검색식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에 제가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을 여러분들께만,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저렇게 대폭등 나올 종목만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어떻게 내가 종목을 받아보느냐? 자, 아래 제가 개인 전화번호 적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느냐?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다 줄 로켓처럼 날아갈 이런 대박 종목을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간 거 전혀 없으니까 빠르게 보내주시고 큰 수익 많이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